밀리터리 버거는 안 먹어. 절대 안 먹어! 추천해주지 마세요. 밀리터리 버거 안 먹습니다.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따라. 난, 나는 스트리머인 것을. 그러면 밀리터리 버거 먹어야 한다. 빵이, 빵이 좀 차갑습니다, 여러분. 첫 버거 만드는 것만 보여드리고, 이거 <laughs> 구천이백, 구천이백 원 어, 롯데리아 밀리터리 버거 세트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장갑도 준답니다. 자, 빵에다가 일단 뭐 딸기잼? 자, 가요, 여러분. 딸기잼 하고 듬뿍 발라요. 두 개 치니까. 오케이, 여기서 반은 써야 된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패티 넣으면 되나요? 야, 근데 패티는, 야, 빵은 두 개인데 왜 이거 고기는 왜 하나야? 두 번째 버거는 뭐 넣어 먹으라고? 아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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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같은 하나가 아니야? 아, 두 개 따로야. <laughs> 아, 아, 햄은 따로 먹는 거구만. 오케이. 자, 불고기 소스. 응, 불고기 소스예요. 불고기 소스 바르고 샐러드 넣습니다. 사라다. 피클도 들어갔네요. <laughs> 아니, 내가 돈 내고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 거죠? 마카로니도 넣고. 아씨. <laughs> 저 약간, 저 약간 현타, 현타 왔는데. <laughs> 제가 치즈 추가해서 치즈 두 장이에요, 여러분. 치즈 넣어볼게요. 와! 와, 와. 감자 몇 개 넣어볼게요, 여러분. 자, 갈게요, 여러분. 자, 자, 이렇게. 자, 다 때려 넣으랬어. 여기는 뭐, 안 발라도 돼? 딸기잼 조금 바를게요, 그러면. 여러분들의 과거이자 현재이자 <laughs> 미래입니다. <laughs> 자, 자.
자, 자, 와! 와, 튼실해 정말 푸짐한 밀리터리 버거가 완성되었답니다. 와. <laughs> 학창시절에 학교 끝나고, 학교 끝나고 학교 앞에서 한 이천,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 길거리 햄버거 알죠? 칠천이백 원 어디 갔냐고. <laughs> 아니, 조리비용, 조리비용이 있는데 이거를 구천이백 원을 받네? 조리비용은 빼줘! 반찬으로 샐러드 좀 퍼먹으라고? 야, 왜 두 번째, 두 번째 버거에 딱 넣을 만큼이야, 이거. 안 돼. 아껴야 돼. 치즈 스틱 살짝 넣어볼까? 자, 치즈 스틱, 여러분. 야, 너무 두껍다, 근데. 여러분들, 어, 시켜 먹지 않겠지만, 혹시, 혹시 시켜 드실 분 계시면, 음, 감자는 넣지 마세요. 야, 이거 두 번째 버거도 만들어야 되냐? 어. 너 이따 집으로 와? 집에 <laughs> 햄버거가 하나 남는데, 어, 너 오면 남겨두게 먹, 먹을래? 아이, 이따가 오빠가 온다 그래가지고, 이따 오빠가 온다 그래서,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오빠를 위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